안녕하세요. 집파는땅돌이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김천시 감천면 금송리 노지 포도밭을 구경해 보겠습니다. 이 노지 포도밭은 들어가, 들어가면서 왼쪽에 작업장과 농막이 있습니다. 작업, 어, 농막은 컨테이너로 어, 만들어 놓았고요. 거기, 거기 안에 주방시설과 에어컨 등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깔끔하게 잘 정리가 된 농막입니다. 크기는 삼십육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어, 농로는 잘 나와 있는 편이고요. 이 근처는 농업진흥구역으로 경지 정리가 된 어, 농업지역입니다. 이 포도밭은 어, 샤인 포도이며 어, 사 년생입니다. 그리고 시설을 다 새로 하여서 하우스가 상당히 깨끗하고 예, 보기가 좋았습니다. 매물은 평당 이십삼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. 구백십삼 평에 이십삼만 원이면은 여러분들께서 한번 계산해 보시면 알고요. 주인께서 하시는 말씀이 지금 또 건강이 안 좋아서 포도밭을 그만두게 돼서 또 하실 분들이 있으면은 어, 좀 가격을 절충해 드릴 생각이 있다고 예, 말씀을 하십니다. 자, 포도밭을 같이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포도밭은 제가 볼 때 정리가 상당히 잘 되어 있는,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 그런 포도밭이고요. 주인께서는 농사 전문가는 아니라고 본인께서 말씀하십니다. 네, 포도 농사는 또 아무나 짓는 게 아니라고 많이 해보니까 아, 정말 기술이 필요한 음, 그런 농사라고 또 말씀을 하셨습니다.
포도밭 좌측편과 어, 뒤쪽에는 어, 벼농사를 현재 짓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오른쪽에는 어, 같은 또 포도밭이 하나 더 있습니다. 어, 포도밭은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다녀도 어, 포도에 걸리적거리는 게 없이 허리를 안 숙여도 되는 어, 좀 고가 높은 어, 포도밭입니다. 포도밭 끝까지 오니까 예, 뒤쪽에 음, 물이 내려가는 도구가 있습니다. 예, 세멘 유관으로 잘 정리가 된 예, 도구입니다. 그 포도밭에서 이쪽으로 예, 물이 빠져나가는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 물 빠짐이 좋도록 주인께서 신경을 많이 쓰셨습니다. 몇 년 전만 해도 감천면 금송리는 참외 농사로 굉장히 유명한 곳이었습니다. 금송리뿐만 아니라 뭐 도평, 광기 어, 전부 참외를 많이 했습니다. 그러나 포도가 나오고 난 뒤에 포도로 전환하신 농민들이 많습니다. 그만큼 샤인 포도밭이 인기가 좋았고 초창기에 하신 분들은 돈을 상당히 많이 벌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뭐 저들은 뭐 걱정을 많이 했지만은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포도 농사로 전환하면서 또 포도 수량이 굉장히 또, 어, 전국적으로 많이 늘어났습니다. 어, 예전에도 그 포도 농사를 짓는 분들한테, 어, 뭐 평당 얼마씩 해서 폐농하면은 정부에서 보상해주는 그런 제도가 있었습니다. 요새는 샤인포도가 이제 가격이 약간 떨어지니까 또 사람들이, 농민들께서, 음, 샤인에서 다른 또 품종으로 이동을 하는 것을 많이 보았습니다. 자, 요사이 포도 가격이 많이 내려가서 농민들께서 걱정이 많으십니다. 그런데 이 와중에도 포도 품종이나 품질을 많이 올려서 가격을 상당히 높게 받는 농민들도 제가 많이 봤습니다. 여러분, 포기하지 마시고요. 어, 좀 더, 어, 연구하셔서 남들처럼 당도도 높고 그리고 알도 굵은 백화점 같은 데서 찾을 수 있는 그런 포도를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
자, 요, 요새는 포도 딸 때, 어, 이거 이동식 이 기구 없으면 많이 불편하다고 하십니다. 그래서, 어, 설치를 해 놓았고, 어, 기묘하게 잘 쓰고 있다고, 예, 말씀하십니다. 자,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김천시 감천면 금송리에 있는, 어, 사 년생 샤인 포도밭, 노지 포도밭을 여러분들과 같이 구경했습니다. 자, 이 포도밭은 주인께서, 어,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이 있으면은, 어, 가격이 절충, 가격 절충이 가능하다고 하십니다. 자, 여러분 포도농사 한번 지어 보시죠. 자, 궁금하신 점 연락 주시고요. 지금까지 집파는 땅돌이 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